기승 부리는 한파 속에 몸이 절로 움츠러드는 겨울. 하지만 겨울 특유의 낭만을 쌓기에는 더없이 좋은 요즘이다. 특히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즐기는 관광으로 운치가 있고 감동 있는 곳을 택하면 금상첨화다. 오늘은 아늑한 시골 풍경에 겨울의 낭만을 살포시 품은 상천촌으로 떠나본다. 화룡시 숭성진 상천촌. 화룡시가지와 67km, 장백산과 93km 떨어진 변경마을이다. 이 촌엔 현재 상주 인구가 56세대 89명. 내면이 산에 둘러싸인 자그마한 산속 동네지만 최근 년간 입소문을 타고 관광명소로 부상했다.
부모들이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들으면 이 조선에서 모두 건너와서 개척 그때에 이 상천을 건설해서리 상천을 하나하나 이래 못하서리 상천을 이게 사람이 이렇게 사람들이 들어와서리 이렇게 못하들어 한 개 마루 끓였는데 이 길을 이름 어떻게 짓겠는가 해서 척가면 우천벌이라고 졌습니다. 우천벌이라고 지었다가 상천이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졌습니다. 이렇게 높이 앉아갖고 그 다음에 장백산 아래 첫동이라 해서 상천촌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길을.
상천촌 하면 원봉수로를 빼놓을 수 없다. 근 50년간 불려온 명곡 붉은의 변강 비춘에 강물을 가로막아 산에 올리네라는 가사가 바로 원봉수리 공장을 말한다. 1956년 10월에 착공해 1958년 5월에 준공된 이 수리 공장은 17.7km에 달하는 수로로 두만강의 물을 60m 높이의 산 위에 끌어올려 비옥한 논을 관개했다.
把那图们江的水进行了一个拦河筑坝，完了呢，就通过几座山，把那个穿那个山洞，一直引到咱们上天村，从那个下天村的那个图们江那块儿，又回到图们江里了。就它这个整个这个过程呢，把上天村和下天村的那个450公顷的土地吧，由旱田变成水田了。这个就是一个造福百姓的实事，这个是。
현재 원봉 사이펀 정자 주위로 홍기하 풍경구까지 산책로가 이어지고 여름철이면 만 평방미터에 달하는 꽃바다가 펼쳐진다. 홍기하 양쪽으로 하늘을 찌를 듯 늘어선 기암 괴상은 자연의 신비로움을 연출한다.
경이로운 자연경관의 혜택으로 홍기하 풍경구는 표류로도 유명하다. 4만 평방미터의 면적을 자랑하는 홍기하 풍경구는 최근 연간 레저 관광을 전격 개발하고 있다.
我们的入口是在崇山镇的元丰村，终点呢是在我们的红旗河入土门江口，全长一共5公里，漂流时间一共是90分钟，然后平均水深在1.3米，我们的这个落差呢是在35米左右，然后一共有15道弯，这个在很炎热的夏天呢，能够给我们的旅客呢带来一个清凉的感觉。我们每年夏季接待游客量，就本地加外地近万名游客，然后很多游客在这住宿啊，我们这有饭店啊，还有民宿，可以体验到我们就是说少数民族的一个饮食文化，然后对于我们村的一个就是旅游收入呢，也有一个很大的提高和改善，也促进。
두만강 북쪽 기슭에 위치한 구남산. 산의 형태가 군함과 비슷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군함산의 길이는 약 1200m, 너비는 400m이고 해발은 746m이다. 관광 코스를 수건하고 전망대까지 세운 지금 군함산에 오르면 두만강, 홍기하, 그리고 상천촌의 전경을 굽어보면서 색다른 체험을 즐길 수 있다.
그래도 가봐야 그래도
상천촌의 행복 양로 정원. 마을 어르신들이 청소를 하느라 분주하다. 가마솥이며 구들이며 구석구석 걸레로 닦아낸다. 틈새로 연기가 샐까봐 흙을 덧붙이며 가마목도 손질한다. 노인협회 송년회가 내일 이곳에서 열리게 된단다. 동어옥 할머니도 오늘 청소대호에 가담했다. 마을 일이라면 항상 발벗고 앞장서는 골간이란다.
불을 떼서리 이 집을 대껴야 된다. 그래야 내리 늙은들이 또 어저 늙어놓가 추비를 좀 많이 탄다. 그래놔서리 뜨뜻이 불을 여야 늙은들이 이렇게 사려기를 쪽쪽 펴면서 활동이라 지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요하게는 이 집을 벗기는 게 제일 주요한다. 오늘이 이 집이 커나서리 바쁜다. 저 대기 좀 그래 오늘날 불이 여야 된다.
그래 오늘 음식이라면 오늘 다 준비하고 다 준비되겠군.
예, 오늘이 싹 예 준비를 해서 여기 시작이 없어서 하라에서 예 들어 소대가리라 내온다. 우리 <laughs> 상노인에서. <laughs>
청소를 마무리하고 촌사무실 앞마당에 놓인 장독대로 향한다. 내일 사용할 음식 재료를 미리 챙기러 온 모양이다.
이 고추장이 오래 그렇지 맛이는 상당히 좋은데 내리 이기라 물고기 타 그래서 우리 좀 맛있게 잘 먹자. 한 사발씩 좀만 먹으면 일이 나겠다. 소고기만 나는 물고기 타야 더 맛있던데.
물고기 다 시원하대.
네, 시원하오. 내일 물고기 타 또 한 사발 우에 또 대자. 에이.
100여 개의 장독에서 익어가는 장맛.
됐어. 이러면 되겠어, 지금.
옛날 어르신들이 하던 방법 그대로 이어온 전통의 맛이다. 2019년부터 화룡시 재정국의 도움으로 시작한 장산업. 그 맛이 일품이어서 상천촌의 된장, 고추장을 찾는 단골도 많다고 한다.
숨숨 끼고 갑시다.
이번에는 손잡이 뜨락도로로 움직이는 어르신들이다. 준비할 물건이 많은가 보다.
숭선도 또 가고 내라도 가고 저기 저 내리 쓸 거 이렇게 모자라는 거 저 살라도 갑니다.
떡가루는 얼마 냅니까?
또 가고는 많이 낸다. 그래 두고두고 해 먹자고. 내리 하는 거는 한 11건 하면 되겠고 그리고 더더구스리 심심하면 해 먹고. <laughs>
화토 놀다가도 또 심심하면 해먹고 싶으면 또 해먹고 이럽니다. 그 좋습니다.
그래 내리 모자라는 거 간장도 싸고 미소도 싸고 소금도 싸고 주로 술도 싸고 피주도 싸고 그래 그 싸라갑다.
숭선진의 여러 마을들에서는 현재 농가락을 결부한 민박업을 힘있게 발전시키고 있다. 상천촌의 민박도 이 중에 하나다. 이 민박은 마을 태생인 젊은 조선족 부부가 귀향해 지난해 7월부터 본격 진척시켰다고 한다. 부지 면적이 4,000평방미터 넘는 이 민박 대상은 상천촌의 관광 접대 능력을 초세우고 관광객들의 수요도 만족시켜주고 있다. 이곳에서 변경선 도로를 따라 달리면 장백산 북쪽 비탈에 도착할 수 있는데 오가는 손님들이 이 마을에 들릴 수 있는 것도 고향의 큰 우세라고 자랑하는 조봉남 씨. 열심히 노하우를 쌓아가며 창업의 단맛을 보고 있다.
또 작년만도 남고 올해 뭐 점점 해보면 뭐 일도 또 손에 뭐 점점 뭐 한짝을 배워도 가고 있죠 뭐. 보통은 다 시내에서 손님들 오니까 뭐 산에 산나물하고 이런 것도 많이 개변해야 되고 뭐. 예, 먹는 음식 이런 것도 많이 개변해야 되고. 뭐 환경 같은 거는 글쎄 뭐 조금씩 더 신경 쓰고 그래야 되겠는데.
관광객들의 발목을 잡는 건 민박만이 아니다. 상천촌의 주식도 한몫 차지한 숭선진의 구남꽃 호텔. 시골 마을에 머무르는 관광객들을 위해 10여 가지 품격으로 된 53개 객방은 물론 식당, 커피숍, 회의실 등도 구전히 마련했다.
然后这个呢是我们就是有我们镇就是4个村，就是大洞、还有古长，然后竹林，还有我们就是上天村。我们4个村就是大家一块就是投资入股盖这么宾馆。然后具体分红呢，这个是由我们镇里面就是每年11月底吧，然后根据收入呢给大家进行个分红，这样也能进一步提高我们就是农民的一个收入。
리양 씨가 오늘 이곳을 찾은 목적은 따로 있다.
在这会有一个
호텔 책임자를 만나 뭔가 하나하나 까근히 체크해보는 리양 씨다.
咱们是在哪个？好，我们今天来这的目的呢，主要是就是对这块进行，就是对这宾馆进行了解。然后我们后天呢会在这有一个培训，就是我们驻村第一书记，全市驻村第一书记一个培训。然后在这里进行培训，然后在这里住宿，我们再回到市里去参观一下，就是其他村的，就是乡村振兴这一块，他们是怎么弄的，我们大家就互相学习借鉴。
향촌진흥 전략의 전개와 더불어 기초시설 건설과 주거환경 개선을 힘써 등 떠밀고 있는 상천촌. 녹화, 포장도로 건설, 낡은 집 개조 등 공사를 마무리하면서 촌민들의 행복 지수도 날로 향상되고 삶의 질 또한 한층 뛰어올랐다.
이전에 한 비하면 대단히 좋지. 이전에는 와느라 그 학교, 아들 학교랑 갈 때면 와느라 그 흙길이란 막 아들 빠지면서 가도 시장은 와느라 공골길을 다 해서래요. 와느라 아스팔트 해놔네. 와느라 아도 대단히 좋습니다. 몽땅 짓습니다. 이게 지금 한 11지 되는 것도 몽땅 세 집 다 짓습니다. 50평방을 해서 다 짓습니다. 대단히 좋습니다. 풍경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 저기나 이래 오는 사람마다 다 환경이랑 풍경이랑 좋다고 얘기 많습니다.
아름다운 생태마을, 부유한 관광마을로의 발걸음을 부지런히 다그치고 있는 상천촌. 알찬 꿈을 발판으로 더 힘찬 도약을 벼르고 있다.
就是想根据我们村的就说是实际情况，包括这个自然资源这一块，包括这个交通便利性这一块。然后我们省里呢，就是过2年呢有一个沿边旅游大通道这个项目，就是边境游这一块，在我们崇山呢会建立就是说是高速服务区。我们想利用这个呢，就是发展我们的旅游，还有我们的就是特色农业这一块，然后再结合一下我们村的这个就是人就结合我们村的一个就是实际情况吧，我们发展属于我们村的一个就是说特色产业吧，就是农业、林业和旅游，就三个。